네, <clears throat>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coughs> 안녕하십니까. 지금 아, 미국 시간으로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아, 일곱째 날 오후 지금 그 오후 시간이 되었는데요. 어, 저는 이제 오늘 저녁만 되면 이제 그 캘리포니아 태평양 서부 산타바바라 아, 쪽에 솔뱅을 거쳐서 샌프란시스코로 다시 올라가서 이제 한국으로 복귀하게 되는데요. 저는 지금 잠깐 일행을 기다리면서 저는 지금, 지금 로스앤젤레스 헐리우드의 그 지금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와 있습니다. 저도 뭐 평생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 아, 굉장히 사람이 많네요. 아, 한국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아, 죄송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창조의 첫째 날이 될 건데요. 지금 잠깐 그, 아, 오늘 오후 세 시인데요. 지금 여기는 토요일 일곱째 날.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우리 선교 여정을 잘 마치면서 저는 지금 잠깐 그 일행들을 기다리는 과정에 있습니다. 다들 뭐 젊기 때문에 열심히 다 다니고 저도 역시 운동하면서 마-, 많이 걸으니까 좋네요. 어, 햇빛이 없는 상태 속에는 이렇게 좀 이게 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만 캘리포니아의 전형적인 날씨가 계속되고 있네요. 어, 여기서는 여러 가지 테마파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소위 말해서 오늘날 많은 영화라든가 문화 이런 것들을 많이 선도하는 미국의 어떤 그런 엔터테인먼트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영적으로는 사실 굉장한 그, 어, 향락과 퇴폐의 문화를 조장하는 곳으로서, 어, 미국의 라스베가스와 여기 헐리우드의 <clears throat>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물론 뭐 모든 걸 자꾸 이제 부정적으로만 본다고 해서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만 꼭 그렇게 뭐 부정적인 것은 아니라 우리는 뭐 예수 믿음 안에서 신앙적으로 이 모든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저 뒤에 보이는 쪽에는 그 주라, 주라식 파크라는 주라식 월드라는 그 공룡 그런, 그런 어떤 그 놀이터도 있고요. 성경에는 사실 뭐 이런 것은 성경에 뭐 그 공룡이 있다 없다 이런 것에 대해 말하지 않습니다만 다만 우리는 역사를 보면은 어, 기록으로 남아있는 그 역사 시대와 또한 그, 어, 기록으로 남지 아니한 선사 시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선사 시대에 보면 보통 뭐 캄브리아 시대 또는 뭐, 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그래서 보통 중세대 때, 중생대 때 보통 공룡이 있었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 모든 건 다 가설입니다. 어느 것 하나 뭐 물론 뭐 뼈들이 뭐 발견됐다 해서 조각을 맞출 정도지 예, 사람조차도 말이죠. 현생 인류는 크로마뇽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뭐 직립원인 중에 직립으로 이렇게 두 발로 걸은 사람을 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그 직립원인부터 해서 현생 인류는 프랑스 크로마뇽인 지방에서 발견된 뼈 중에 크로마뇽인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어떤 것도 대안이 될 수가 없어요. 사실 그 중에서는 진짜 원숭이 뼈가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성경은 원숭이에서 사람이 진화돼서 어 그죠? 그 이렇게 됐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여섯째 날 짐승 다음에 창조된 존재로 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이러한 어떤 거짓된, 결국 사탄 마귀는 모든 것을 거짓말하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인자가 올 때 노아의 때와 똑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이곳은 바로 그러한 어떤 음, 전혀 예수님의 신앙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것들로 충만한 곳입니다. 그럼 또 여러분들 저에게 질문, 아니 근데 거기 왜 목사님 왜 거기를 가셨어? 그러면 글쎄 뭐 가고 싶어서 간 건 아닌데요. 또 같이, 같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 돈 같은 우리 형제 자매들과 같이 예, 그 과정에 잠깐 여기 예, 한국에서 미국 심방을 나와서 거창하죠. 어, 잠깐 여기 가는 길에 들렸는데, 저에게는 사실은 그랜드 캐년이라든가 레드 캐년, 브라이스 캐년, 자이언 캐년 같은 장엄한 그 노아 홍수의 흔적이 남아있고 하나님의 심판과 또한 이 땅을 향한 경고가 남아있는 그런 자연이 좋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인간이 만들어낸 곳, 그리고 라스베가스도 역시 인간이 만들어낸 곳. 아, 인간은 뭔가 이렇게 추구하지만 결국은 우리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멀어지고 잃어버리면 영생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차원 속에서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저 뒤에 있는 공원에 보면은 그 공룡, 공룡이라는 것도 나오는데, 공룡은 결국 그 사라졌지만은 사람들이 호기심을 그 유발하는 것이고, 사실 용이라는 것 자체는 성경의 드래곤이라는 것은 영적으로는 굉장히 사악한 인류를 속이는 존재로 나옵니다. 거기서 공짜로만 쳐서 공룡으로 돈 갚을 따름이죠. 성경에는 옛뱀 큰 용 온 천하를 속이는 자가 땅으로 내껴, 쫓겨내릴 시대가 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탄 마귀는 이렇게 온 세상 사람을 속이면서 예수 없는 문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없는 교회, 건물, 목사, 사모, 거짓 종교, 교사들, 온갖 하나님께 뭔가를 받는다는 겁니다. 직통으로 뭐를 계시를 받아서 예비처가 있다, 뭐 전쟁이 난다. 전쟁이 나면 어떨 것인데요. 저만 살겠다고 여러분 밖에 나가고 뭐 어디 달러 사재기 합니까? 자, 이런 얼빠진 자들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겁니다. 그렇게 구체적, 그렇게 구차하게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세상에서 살려고 하지 않았어요. 쿨하게 예수님을 위해서 증거하다가 떠나면 되는 것이고, 또 주님께서 이 환난 가운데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을 믿으면 되는 것이지. 무슨 뭐 참, 참 괴롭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는 너무너무 많이 스스로도 속이고 남도 속이고 있다는 이 현실을 지금 우리는 굉장히 슬프게 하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제가 저 뒤에 보면 이제 공룡에 대한 그 월드가 있지만 또 한 가지는 거기에 그, 그 미이라들이 복수라는 그 영화의 테마파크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미이라가 복수하는 것 자체도 웃기고, 어, 미이라의 그 복수 그, 그 테마파크 좌우에 서 있는 게 그 뭐냐면 머리는 개, 개머리를 하고 있고 몸은 사람 몸을 한 완전히 짐승도 아니고 하이브리드가 서 있어요. 결국 이 모든 것은 파충류의 사회, 또한 그 고대의, 고대가 아니라 창세기 육 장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인간의 여자와 교잡해서 나타났던 고대 네피림과 용사의 사회, 그것을 대변해 주는 것으로서, 어, 머리가 사람이 아니고 짐승이고 몸이 사람이라면 얼마나 기가 막힌 겁니까, 여러분. 그 사탄 마귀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굽게 하고 있었고, 어, 여자의 후손이 태어나면 반드시 이 메시아가 와서 여자의, 여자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깬다고 했는데요. 이미 그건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는 이렇게 인간을 범죄케 하면서도 부주러, 부족해서 타락한 천사들이 인간의 여자들과 교잡해서 고대의, 쉽게 말해서 노아 홍수 전이 짐승 사회를 만들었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물러서 쓸어버렸죠. 아, 지금 역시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보면 말이죠. 그 뭐 주라기 공원에서 공룡이 나오고 뭐 미라